네. 정말 못하죠? 네. 저희 17기가 조금 열심히 하면 이 정도는 합니다. 네. <laughs> 라고 말하고 싶지만 리허설 때까지는 굉장히 긴장을 많이 했는데, 저도 이제 15년 차 연극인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항상 고민이 드는 게 익숙해지는 거더라고요. 네. 공연을 하다 보면 왜 체험학습을 저희가 주도적으로 많이 하냐면 연극이라는 게 사실 어느 정도 만들다 보면 쉬워지거든요. 패턴이 있으니까. 근데 그게 가장 괴로운 일이더라고요. 세상에서 제일 괴로운 일. 네. 늘 익숙해지는 거. 네. 그래서 간절함에 대해서 항상 고민을 하고 있는 직업이에요, 저희가. 네. 보면 알겠지만 못한 잘하는 이라는 그런 게 아니고 또 자기 진실적인 부분들. 네. 그래서 저희가 수업하면서 사실 대사 연습을 별로 안 시켜요. 대사는 이렇게 쳐야 된다 이렇게 얘기되면 그 틀이 박혀서 조금 안 시키는 편인데 자기가 느껴지는 대로 특별한 경우 아닌 이상은 진행을 하는 겁니다. 이 작품은 2014년에 처음 제작이 되어서 2014년 때 이 간디학교가 좀 의미가 있는데 그 간디 중학교 친구들하고 처음 수업을 이제 시작하고 그걸 느낀 점들을 이 작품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2014년, 15년 공연이 되어지고 저희 정식 공연도 되어졌고, 그리고 산청간디 중학교랑 금산간디 중학교에서는 체험학습을 한번 해봤던 작품인데, 작품이 이제 학생들이 맨날 바뀌다 보니까 작품 학생들의 느낌에 맞춰서 계속 각색이 돼요. 그래가지고 바뀌어진 내용들이고요. 아까 마지막에 긴 암전에 이제 하는 말들은 사실은 제가 적었을 때는 2014년 처음에 이제 좀 아픈 기억이 있잖아요, 저희가. 네, 그때 사실 저도 공연을 만들면서 연극하는 사람이 연극을 해도 되겠나? 라는 갑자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쁜 어른이 되는 것 같고. 그러다가 단원고 친구들 중에 연극반이 되게 유명했거든요. 그 강사분도 저희가 아는 분이고 너무 괴로워하다가 어떻게 하면 안 잊혀질 수 있을까, 이 이야기들을. 그래서 어둠 속에서 이야기하는 그 모습이 네, 조금 단지 이 친구들한테는 얘기를 했었는데, 우리가 계속 공연이 되어지면 그 친구들을 기억할 수 있고 그 친구들은 대변해 줄 수 있는 멋있는 사람이 되어갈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분위기를 전환시켜 주셨네요. <laughs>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우선은 저보다는 이제 배우분들을 같이 모셔보는 게 더 좋겠죠. 큰 박수와 함께 배우분들 모셔보겠습니다. 배우분들.